안녕하세요. 오늘은 솔솥 다점포 점주가 꿈이신 솔솥 역삼점 사장님을 뵈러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사업하고 있는 솔솥 역삼점 점주 김동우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려 보이시는데.
구십육 년생, 스물여덟 살.
아우, 진짜 어리시다. 그 저희 솔솥 창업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네. 제가 익산이 본가라 대형 프랜차이즈 맥주집에서 알바부터 뭐 교육과정까지 하는 그 점장 이상급으로 일을 했었고, 고깃집에서도 거의 점장으로 일을 했었어요.
아, 그럼 이번이 첫 창업이시네요.
네네.
어떻게 저희 솔솥을 창업하시게 된 이유가
일단 한식집을 하고 싶었는데 트렌드를 보니까 솥, 그래도 솔솥이 가장 괜찮.
때 그러면 이렇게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점심 때 매출이 어떻게 되셨죠?
네, 네, 삼백 좀 넘게 나와요.
그러면 열한 시 반부터 어, 두 시간 정도 동안
네, 거의 그렇게 딱 단기간에 몰아쳐요.
아, 그러면 일하는 게 어렵진 않으세요?
바빠서 힘들지 일은 어렵지 않거든요. 본사에서 납품받는 뭐 스테이크나 이런 전복 꼬막 같은 게 다 큐브나 자숙돼서 들어와가지고 재료 손질이 쉽고, 그러니까 밥은 이렇게 십 분 정도면 다 나와요.
음, 음.
이제 그 안에 준비된 재료들을 깨끗하게 손질을 해가지고 바로 나갈 수 있는 게 장점이어가지고, 그래서 단시간에 좀 매출을 빨리 뽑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창업을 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없으셨나요?
네. 그 임대인분도 솔솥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제 제 자리를 한 네다섯 분이 보셨는데 임대료도 가장 싸게 해주시고, 브랜드 인지도가 일단 괜찮아서 첫 시작점부터 저는 좋았고, 이제 공사하는 동안 교육을 받는데 그런 부분 되게 잘 해주시고, 아, 오픈 그 지원 나오셨을 때 정말로 그냥 알바 마인드로 일을 다 해주시고 낮추는 자세로 해주시니까 그래서 어려운 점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준비나
저희 솔솥 매장 그러면 지금 몇 개를 하고 싶을 예정이세요?
두 개 정도는 더 하고 싶네요. 두 개 정도.
아, 그러니까 이거 포함이 아니라 여기 말고.
아, 아, 네, 두 개 더 해서 총 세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체계가 잘 돼 있어서 알바나 직원들로만 이렇게 구성을 해도 네, 잘 굴러갑니다. 클레임 없이.
그러면 김동우 사장만의 노하우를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이 매장이 돌아가는 operation이라던가 솔솥이라고 하면은 점심에만 매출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저녁에는 좀 약하지 않아? 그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일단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부터 드리면은, 네, 저도 점심 장사만 보고 온 거긴 한데 뭐 주말은 뭐 가족 단위나 이런 분들이 오셔서 고마운 건데, 저녁 장사는 솔솥에 샤브샤브가 있어가지고 술이랑 같이 곁들여서 팔면은 근데 그래서 저녁 장사까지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개인적인 거긴 하지만 그래도 노하우 알려드리자면은 손님에 대한 응대가 가장 첫 번째고, 그리고 직원이랑 알바는 잘 챙기는 게 그게 한 매장을 오래가게 하는 것 같아요. 그 점만 하면은 애들도 제가 뭘 하나 줬을 때 이제 아, 손님들한테 더 잘 하려고 하고 그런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저희 솔솥 그 가맹점주 분들한테 소문이 났는데 지난달 여기 매출이 얼마 나오셨죠?
아, 네.
네.
홀 기준으로 구천구백이십만 원 정도?
음.
네.
그럼 가장 궁금한 게 솔직히 순이익이거든요. 지난달 기준 순이익이 얼마 정도 나오셨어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천팔백 정도 나왔어요.
어,
초기 창업자분들이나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브랜드의 수익성을 어느 정도인지는 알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통 그래도 이십 퍼센트는 나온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전용품을 쓰고 사입으로 이렇게 야채도 잘 쓰고 하다 보면은 그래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까지는 올릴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다들.
그쵸.
그래서 그게 가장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손익 계산하실 때 제하셨던 게 임대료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관리비가 있을 것이고, 재료비.
부가세랑 모든 거 뺀 거, 뭐 사업소득, 세금 다 뺀 게 이천팔백이 순이익이.
여기가 오피스 상권이잖아요.
네네.
오시는 손님들의 층이 어떤가요?
어, 뭐 말씀하신 대로 오피스랑 다들 직장인 분들만 오시는데 아직도 못 와보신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오늘 기다리는데 어 여기 그러니까 솔솥 생겼네 하면서 그분들도 아직도 못 먹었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지나는 가시더라고요. 김도 사장님 저랑 같이 이 역삼점을 준비하시면서 그러니까 솥밥 브랜드가 많다라고 고민을 하셨잖아요.
아, 네. 아, 네.
그럼에도 이제 저희 솔솥을 오픈하게 되셨는데 김동호 사장님이 이렇게 고민하셨던 부분이 있나요?
음. 제가 전에 맥주집을 했을 때도 일 등 브랜드였는데 주변에 뭐 금별이나 인생이나 뭐 무지개 이것저것 브랜드들이 들어와도 해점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번에 솥밥으로 아예 이렇게 체인지하게 되면서 솥밥도 일 등 브랜드가 뭐가 있나를 보다가 제가 다 먹어봤어요, 이것저것. 근데 솔솥이 매출도 일 등을 유지하고 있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 같고 해가지고.
그러면 여기 인근에 미투 브랜드가 들어와도 두려움은 없으세요?
네. 네, 뭐 상호를 언급할 수는 없지만 제가 가봤던 솥밥들이 들어와도 현 매출을 계속 유지할 자신은 있습니다.
예비 창업자 분들에게 우리 솔솥에 관해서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배 창업주로서 말씀드리면은 뭐 저도 이것저것 고깃집이랑 맥주집을 운영하면서 느낀 거지만 그래도 이제 낮에 활동도 할 수 있고 다점포도 운영할 수 있고 본사 체계도 잘 잡혀 있으니까 매출 대비 수익성이 좀 뛰어난 게 여기 솔솥이라고 좀 생각을 해가지고 그 점 참고하셔서 솔솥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이 주 전에 얘기하셨던 이 호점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네. 아, 네. 네.
저랑 애프터에는 네, 이 호점으로 다시 뵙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